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 최호영입니다. 오늘 영상은 누수탐지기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이 했을 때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구멍, 세 번째 구멍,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수리한 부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여덟 개 됐네요, 그죠?
예, 보셨듯이 총 8구멍을 파놨어요. 8구멍을. 총 8구멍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하나,
두 번째 구멍, 세 번째 구멍,
세 번째,
이렇게 해서 이거는 수리한 부분, 다섯 번째,
여기가 이제 구멍 수리했던 부분이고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여덟 개 됐네요, 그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집을 다 망가뜨려 놨어요. 주방에서부터 거실, 그리고 안방, 그리고 출입구까지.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밑에 현장이시고요. 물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천장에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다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좀 주의 깊게 보실 수 있는 상황이 요 화면이, 여기 보시면은 그 녹색이 아니고 그 녹물 색깔이 보일 거예요. 녹물 색깔, 여기, 여기, 여기 다 이제 녹물 색깔로 보이시죠? 요 표시가 무슨 표시냐면 위에서 그 배관이 터져서 물이 발생해서 내려오는 증거입니다. 증거들. 지금 좀 더 내려볼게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 제일 심한 데가 여기하고 여기죠. 여기하고 여기.
그리고 이제 다른 업체가 와서 파괴해 놓은 장면이에요. 지금 보시면 여기 배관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배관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여기일 거다라고 해서 이만큼을 판 거예요. 이만큼을 팠는데 물기는 보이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물기는 보이는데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물기는 다 보여요. 근데 물기는 보이는데 실제로 요 배관은 찾았지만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배관이 보이죠. 그죠? 여기도 보이고. 근데 배관 터진 데는 못 찾은 겁니다. 화면을 지우고요. 내려보시면 지금 그 위에 여기가 이제 출입구, 여기가 출입구 쪽이세요. 지금 여기가 출입구 쪽이세요. 지금 출입구가 어디냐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는 형태예요. 집이. 지금 여기가 이제 현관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현관. 여기가 현관이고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이 이제 안방이 됩니다. 이쪽이 안방. 여기 부분이 안방이에요. 이 부분이 안방이시고 이 부분이 안방, 여기가 현관. 다 깨놨습니다. 여기저기 할 것 없이 다 깨놨어요. 지금 예. 지금 여기가 이 라인이 주방 가는 배관이라서 이렇게 깬 것 같아요. 느낌상은. 그리고 요게 이제 안방인데요. 지금 요 부분이 안방입니다. 안방. 여기가 안방, 여기가 거실. 그래서 여기에도 보시면 주의 깊게 볼 게 물기가 굉장히 많지만 찾지는 못했던 그런 상황이죠. 지금 보시면 이쪽이 안방이세요. 안방. 여기 보시면 여기 깨고 여기 깨고 여기 깨고 여기 깨고 여기 깨고 여기 깨고. 그래도 못 찾으니까 할 수 없이 저희 쪽에 전화를 주셨어요. 찾아달라고. 여기가 주방이세요. 주방. 주방 싱크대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여기를 왜 깬 거 아니? 여기가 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장판으로 타고 올라오니까 깨본 거죠. 이쪽에 있나 하고. 여기 바로 위에가 여기가 이제 수전이었어요. 수전. 싱크대. 그래서 여기를 깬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분배기 쪽입니다. 분배기 쪽. 여기 보이시죠? 분배기. 여기 이제 난방 쪽이니까 난방 분배기였는데 여기서도 못 찾은 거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세탁기 쪽이었어요. 그리고 내려보면 요거는 이제 안방, 아까 전에 보셨던 안방이시고요. 요거는 거실, 그리고 수리, 이제 그 탐지를 바로 해서 찾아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많이 캐놔서 금방금방 찾게 되는 상황이 됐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호용누수탐지 명함이시고요. 자, 찾아가지고 파는 영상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위치는 안방 쪽이었어요. 안방 쪽. 그래서 누수 소리가 나서
아, 찍어요?
영상도 찍으세요. 영상.
다 찍어, 누나. 다 이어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특이하게 보셔야 될 건 이렇게 지금 보셨죠? 여기 지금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공기방울 하는 이유가 배관이 명확하게 터져 있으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확인할 때 항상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요.
아, 찍어요?
영상도 찍으세요. 영상.
다 찍어, 누나. 다 이어서.
자, 그리고 이제 물 부어보는 지금 요 부분이거든요. 좀 내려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뿜어져 나오시는 거 보이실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 이게 물입니다. 물. 여기 살짝 금간 거 보이시죠? 요 부분에서 찾은 거예요. 요 부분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 무슨 부분이냐면 지금 파이프가 이렇게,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 파이프, 이거 파이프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있고 파이프가 이렇게 접지돼서 이렇게 이은 거예요. 근데 지금 요 부분에서 볼록하게 나온 요 부분에서 배관이 지금 터진 거예요. 요 부분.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 보이시죠? 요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게 오랜 세월 쓰다 보니까 요 부분에서 문제가 된 겁니다.
예, 보이시나요? 여기 정확하게 보이네요. 이 사진은 여기가 문제가 됐던 거예요. 여기가 물이 상당히 많이 뿜어져 나와서 끄고 지내셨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수리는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요쯤에서 발견이 돼서 좀 더 길게 해서, 요거는 왜 이렇게 휘게 했냐면 이 파이프 길이가 딱 맞거나 좀 짧아 버리면 이쪽에서 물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좀 더 요 지금 메타폴 배관이라고 하는데, 메타폴이 아니고 에이콘 배관인데 에이콘은 좀 더 길게 합니다. 예, 수리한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는 영상이세요. 이렇게 비누 거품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까 보셨던 부분이 요 부분이세요. 요 부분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보이시죠? 요 부분 이음매가 문제가 됐던 거예요. 예, 요 부분입니다. 명확하게 보이네요. 동파이프 배관은 지금 현재 요 부분이 가장 문제가 많이 돼요. 이음매 부분, 이음매 부분. 예, 여기까지 오늘 누수 탐지에 대한 건 내용은 끝났고요. 예, 이런 식으로 누수 탐지 장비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깨서 본다는 거 유념해 주시고요. 서울, 인천, 경기는 모두 출장이 가능하니 연락 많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